해외 이색 법령들을 소개하는 알쓸해법으로 함께합니다. 뭐 어학연수나 여행, 이렇게 해외를 방문했을 때 어, 이런 법령 알아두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 좀 한 번쯤 해보셨죠? 어, 변호사님, 오늘은 어떤 해외 이색 법령 준비되어 있나요?
네, 오늘은 프랑스와 덴마크 그리고 몰디브와 대만의 이색 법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변호사님. 첫 번째로 우리 프랑스부터 가보죠.
네.
프랑스에 어떤 이색 법률 가져오셨나요?
음, 네, 프랑스에는 돼지 이름을 함부로 지으면 안 된다라는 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어, 프랑스에서는 돼지의 이름을 지을 때도 법을 따라야 한다고 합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돼지한테 나폴레옹이라는 이름을 붙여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요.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이라는 소설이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등장하는 돼지의 이름이 나폴레옹인데 독재자를 상징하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네.
이런 부분 때문에 프랑스에서는 이제 나폴레옹이라는 어, 이름의 돼지 이름을 지을 수 없도록 사용을 금지하고 있다고 하네요.
와, 이런 게 법률로까지 만들어져 있다는 게 굉장히 특이한데요.
음.
어, 다음 소개할 덴마크 이색 법률도 이름과 연관이 되어 있다면서요?
네, 덴마크에는 놀림받을 수 있는 이름을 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법이 있다고 합니다.
오,
이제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 지역 교회 그리고 정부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어, 아이들이 우스꽝스러운 이름 때문에 자라면서 상처를 받는 것을 이제 막기 위해서 생긴 법이라고 하고요. 덴마크의 아동복지 정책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새삼 실감할 수 있는 좀 부분인 것 같습니다. 법률상으로 여자아이는 이만 개 정도, 또 남자아이는 약 만 칠천 개 정도, 또 남녀 공용 이름 같은 경우에는 천 개 정도의 이름 중에서 이름을 선택해야 한다고 하고요. 어, 새로운 이름으로 짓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이제 이 경우에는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는 거부를 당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의외로 각국마다 작명에 관한 이제 법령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독일 같은 경우에도 상표나 메이커를 이용한 이름을 작명하는 것은 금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렇군요. 굉장히 이색 법률이라고 소개할 만하네요.
음.
어떤 이름이 정해진 풀이 있고 그 속에서만 골라야 한다, 이런 점도 신기하고요.
네.
내가 새로운 이름을 이렇게 선정을 하려고자 하면 신청을 해야 되고 거절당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이 부분도 어, 정말 아이들의 그런 복지 같은 것을 굉장히 신경 쓰는구나, 이런 생각도 좀 드네요.
음. 음. 음.
다음은 몰디브로 떠나보겠습니다. 몰디브, 정말 휴양지의 대명사잖아요.
음.
어떤 것들이 꼭 지켜야 하는 그런 것들이 있나요?
어, 몰디브에는 성인 잡지와 알코올은 안 된다라는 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네.
몰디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성인 잡지, 또 알코올, 포르노 같은 것이 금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성인 잡지나 알코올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악으로 간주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어, 휴양지로 명성이 높은 몰디브지만 술을 마시면서 휴가를 즐길 수는 없을 것 같고 또 비키니도 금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음.
저는 몰디브가 술과 비키니가 금지되어 있다는 걸 사실 처음 알았거든요.
네.
우리 휴양지로 알려져 있고 왜 지상낙원이라고 알려졌지만 좀 조용히 보내는 걸 좀 선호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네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볼 나라는 대만입니다. 대만에는 어떤 이색 법령 어, 가지고 있나요?
네, 대만에는 이 세 미만의 경우에는 전자기기 사용 금지라는 법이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럼 우리 휴대폰 못 쥐어주는 거네요.
음, 네. 영 세부터 이 세 사이에는 영유아의 뇌가 세 배 이상 성장하는 시기라고 하는데요. 이 시기에 아이들의 뇌 성장을 방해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천십오 년부터 이 세 미만 영유아들에게 티비, 휴대폰, 기타 이제 전자기기 등의 사용을 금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법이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선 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이 세 미만에게는 이런 전자기기 미디어 노출이 굉장히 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아예 법적으로 제재를 하고 있군요.
음,
이 부분도 굉장히 어, 신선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까지 해외 이색 법령을 소개하는 알쓸해법 함께했습니다.